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영화 반도의 구철민, 김도윤 형님을 그려봤습니다. 사인할게요. 감, 비, 노, 구, 철, 철, 민 그려봤는데요. 아, 좀 잘 못 그린 것 같습니다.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예, 좀 솔직히 그림 실력이 초등학생 수준이죠. 이게 성인이 그리는 그림 수준이 아니죠, 솔직히 말해서. 좀 잘 못 그리긴 하는데 그래도 계속 그리면 언젠가 늘겠죠. 아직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